대해서 이렇게 많은 노력을 기울이지 않은 거죠. 사업자와 소비자 간에 좀 통일된 명확한 룰이 좀 있어야겠다는 게 이제 요즘 싹트는 소비자들의 생각이죠.
양념즙이 많이 배어있는 돼지갈비를 재는 방법, 업주들은 알고 있을까?
원래 저희가 알기로는
이 구청이나 위생과나 모든 시행하라는 걸 다 지키고 있어요. 아니요, 모를 리가 있나요? 우리 다 날라오는데 하라는 대로 다 하는데.
정부의 시행규칙을 모두 지키고 있다는 업주. 그런데 정량 재는 방법은 왜 모르는 것일까?
음식 업주들은 그냥 거의 이제 손으로 뭐 이렇게 대략 중량을 재가지고 일반적인 저울로 뭐 그렇게 이제 쟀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그런 어떤 그 재는 것에 대한 전문적인, 전문적이고 과학적인 어떤 계측 방법은 작년에 기술표준원에서 케이에스의 측정 기준으로 어, 그것을 고시해서 발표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업주들이 이게 지식경제부의 기준에 따라 해야 되는 건 맞는 거죠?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계측은 이제 그, 그 기준에 따라서 작년 팔월부터.
방법을 하긴 해야 되는
결과론적으로는 지금 사실 이게 문의하신 사항이 저희 구뿐만 안 되는 게 아니고 아마 서울시 자치구라든지 타 지방자치단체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거기에 대한 뭐, 뭐 지시사항이 아직 없었기 때문에 사실은 어, 홍보자료를 만들었다든지 홍보한 한 건 없어요.
업주들이 정량에 대해서 둔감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또 있습니다. 식품위생법 시행규칙을 보면 음식점 조리식품의 중량은 가격표에 표기된 중량과 다르면 안 되지만 이를 어기는 업소에 대한 행정처분은 매우 느슨합니다.
현행 식품위생법으로 해서 보면은 중량을 기준으로 제공하는 것에 대해서 어, 이십 퍼센트 이내는 에, 하나의 오차 범위로 일단은 그냥 특별한 처벌이 없고요. 그것을 악용만 하지 않는다면, 에, 악용만 하지 않는다면, 어, 뭐 특별한 문제는 없지 않겠나 좀 생각이 되고요.
즉, 소비자가 정량의 이십 퍼센트까지 덜 먹게 되어도 업주에게 아무런 제재가 없는 것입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전혀 고려치 않고 업주 측에서의 대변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십 퍼센트라면 오백 그램이면 백 그램입니다. 이건 무시할 수 없는 정량인데다가 무시할 수 없는 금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소비자는 그걸 손해로 봐도 이의 제기를 할 수 없다라는 것은 이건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소비자들이 입는 손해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안녕하세요. 식당이 아닌 공장에서 만들어져 나오는 돼지갈비의 경우 역시 불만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양념육 같은 경우에는 그 양념에서 배어있는 그 물이라 그러나요? 그게 아무래도 그 부분이 정말 많이 차지하는 고기들이 있더라고요. 너무 많아서 음. 고기 양보다 오히려 너무 많다라는 느낌을 받을 때가 많은 것 같아요.
홈쇼핑에서 팔백 그램이라고 광고하는 것을 보고 주문을 했지만 생각보다 양이 적었다고 합니다. 용기와 국물이 포함된 전체 무게에서 빈 용기와 양념의 무게를 빼봤습니다.
용기와 양념을 제거한 고기의 양만 한 오백팔십 그램 정도가 나왔어요.
네.
이백 그램 이상 차이가 나는데 어떤 생각이 드세요?
속은 것 같죠. 음. 그리고 그게 홈쇼핑에서 살 때 보면 덤으로 더 준다 그러고 많이 준다고 하고 하니까 사는 건데, 그렇게 되면 덤으로 주는 게 저희가 실제로 구매하는 금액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되면. 그러면 완전히 속은 느낌이죠.
가공 양념육의 표시 기준에 대해 문의해봤습니다.
소비자들이 꼭 고기만을 원하는, 뭐 삶거나 구워 먹거나 하는 고기만 원하는 게 아니라 부재료, 그러니까 양념을 넣어서 먹는 것들을 원하기 때문에 그 고기 함량과 그 부재료 함량을 포함한 그것을 내용량으로 표기를 합니다.
뭐 주재료, 부재료 합쳐서 그 내용이 그 겉에 쓰여 있는 표기량만 같으면 전혀 문제가 되는 건 없네요.
네, 그렇습니다. 다만 양념 갈비라 표시하면 갈비가 갈비를 포함한 고기가 얼만큼 들어있는지를 퍼센트를 표시해야 합니다. 내가 육십 퍼센트 넣었다고 얘기했는데 실제로는 육십 퍼센트 덜 넣었으면 그건